한결이 전기 있었는데 들어가니까 괜찮았네.
오케이, let's go.
여기 뒤에 숨겨진 공간이 있어.
열쇠.
Okay, let's go, D D C.
아야.
Let's go, 디디지.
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Let's go, bitch.
약하래, 약하래, 약하래.
아, 나 피 오십이야, 씨발.
약하래. 너 번개 맞았지?
아.
<laughs>
Let's go, 디디씨.
음. 아, 뭐야.
뭐야, 이거?
삐롱, 삐롱. 삐롱. 아, 씨발.
야, 가보자.
삐롱, 삐롱. 삐롱. 삐롱, 삐롱.
어, 그림 주웠다.
삐롱. 오, 쉣, 빠.
시끄러, 시끄러.
그거를 왜 들고 있어서 아이고야.
내가 뭐, 누가 죽었어?
뭔 일인데, 뭔 일인데. 뭐야, 뭐야.
왜 죽었어?
가면을 썼나봐.
가면 썼어, 가면 썼어.
아이고야.
이 층 가자, 이 층, 이 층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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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이 층 가자, 이 층.
이제 진짜 네가 이해진으로 안 보여.
에헤헤.
소리야. 동시도 감염됐나 본데?
진짜 그냥 감염된 것 같긴 한데? 아, 맞아.
그냥 춤추고 있던.
무타님 이제 그거 안 나와요? 빨간애?
빨간애?
빨간 애가 뭐야?
그 소녀.
아, 아니야, 아니야, 걔 나와요. 소연 나올 거예요.
아, 나왔다.
그게 무적 아니?
그게 없, 무적이죠, 걔는 아예?
어, 향수병이다.
나도 가보자.
백 원이래.
생기자, 생기자. 어, 존나 비싸.
이야.
유진아 이거 줄게. 샤넬이야, 샤넬. 너 이거 뿌리고 다녀, 알았지?
어, 뭐,
오, 가기 귀찮은데? 나중에 네가 내 거 갖고 와줘.
이게 뭔 소리니?
내가 죽을게.
이게 무슨. 여기, 여기 아무것도 없다. 반대로 가야 된다. 아니, 뭐야. 끝이야? 아닌데? 아래 더 공간, 공간이 있을 텐데, 여기가? 좁을 리가 없는데, 이렇게?
아까 방 더 있긴 했어.
아, 그래?
가볼까? 아래, 아래로 가자, 아래로.
뭔 소리야 이거?
이쪽은 뭐 없나? 이쪽은 뭐 없네?
여기 뭐 있나봐.
저기 근데 가, 갈 곳이 여기밖에 없긴 해.
막혔어, 막혔어.
그래? 너 종민이야? 그래.
어, 나 종민인데? 어디로 가야 하오?
나 여기 생겼어.
여기? 이게 어때?
이제 뭐야, 뭐가 뭐 소리 들리는데 일로 와봐. 한결이가 뭐라 하는데? 이게 뭐, 뭐 갇혔어? 그런 말, 그런 말 하는데? 한결아!
막다른 길, 막다른 길.
얘들아, 여기 열쇠 없니?
그, 열, 나 열쇠 있어.
일로 와봐.
너가 어디 있는데?
여기 여기
여기, 여기.
여기 여기.
여기?
여기, 여기.
어디, 어디? 안내, 안내.
여기, 여기. 어디 갔어? 여기, 여기.
이거? 클리. 딱딱. 어!
어? 천천히 천천히. 씨발라 씨발라.
야, 얘들아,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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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
어!
아우 씨발놈들이.
예, 어서 와.
야, 뭐야?
나 버리지 말아줄래?
나 왜 죽은 거야?
뭔지 뭐하냐?
그거 번개 맞아서.
오케이, 가, 가, 가.
아니, 찌지직 소리가 안
출발, 출발, 출발해.
내 따라온다.
났는데?
그거 계속 있었어.
아,
어? 뭐라, 뭐라고, 뭐라고,
아, 좆됐다.
어.
뭐라고?
어디냐?
효섭아, 나 버리지 마.
계속 찌질거리긴 했었어.
나 소리가 하나도 안
빨리 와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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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들렸는데?
섹스.
야, 여기 아니야!
에?
일로 일로 일로. 여기 여기.
중인가?
여기. 어, 여기도 아닌데?
에?
아, 뒤진 거 같은데 이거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! 여기, 여기! 동민아!
으, 용섭아!
영민아 빨리! 씨발 나 나가!
어, 어, 씨발.
아!
빨리 빨리.
이건 이걸 한다?
내가 볼때 이분들도 보신데?
잠깐만. 금속, 금속은 일단 버려봐. 플라스틱처럼 생긴 것만 가져가자.
손전등 다 버려.
일단 일단 go 일단 go.
야! 아, 뒤에 따라왔는데? 종민아! 이 씨발놈아! 버리지 말라고!
야, 용섭이 어디가?
오지마!
어, 일단 버려.
오지마! 아!
어디서, 어떻게 살았노?
그니까.
개새끼야!
얘 어디로 가, 씨발.
아!
이쪽 후문 쪽인데 이거 잘못 두신 것 같은데.
오지마! 이 씨발놈아! 오지마! 오지마!
<laughs>
오지마! 아이 씨발 삽을 왜 버려가지고 이 개새끼가.
공격한다.
아! 아!
아.
전면. <laughs>
뭐야? 나 아무것도 안 들고 있었는데?
아유 씨발.
아. <laughs> 아.
안돼. 안돼.
아니, 나 아무것도 안 들고 있었는데 진짜? 난 무엇을 한 것인가?
아유 개시끄러 이거.
이거 불 켜면 돼, 불 켜면.
아.
치워,
망했어 이제.
백이십 퍼센트야.
치워, 치워.
근데 우리 총은 도대체 어딨냐? 우리 망했어.